안녕하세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고차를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제 주관적인 생각이니까요, 절대적으로 참고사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중고차 업계에 십 년 이상 있으면서 차량을 누구보다도 더 많이 바꿔봤고요. 사고가 있는 차도 타봤고, 사고가 없는 차도 타봤고, 그리고 옵션이 풀옵션인 차도 타봤고, 옵션이 한마디로 깡통인 차도 타봤습니다. 그 결과 제가 요즘에는 차를 바꿀 때 사고차를 사는 이유, 왜 저는 사고차를 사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 여러분들은 중고차 살 때 어떤 차량을 우선순위로 생각을 하시나요? 뭐 이런 게 있겠죠. 무사고여야 되고 옵션도 굉장히 많으면 좋고, 색깔도 선호하는 흰색이나 뭐 검정색 요런 계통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키로수도 좀 짧았으면 합니다. 당연히 사고도 없어야 되고요. 그렇지만 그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는 차량이 가격까지 싸기를 바라실 겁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그렇진 않죠. 모두 다 만족을 하면은 당연히 가격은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그 중에서 몇 가지만 만족하더라도 가격은 생각보다 높습니다. 그렇다고 다 포기할 수는 없죠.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는 다르죠. 할 만큼 해봤기 때문에 별 차이가 없다 결론을 내린 겁니다. 생각의 전환을 좀 하시면 돼요. 딜러인 제가 중고차를 살 때 사고차를 사는 이유는 우선 일 차적으로 가격이 쌉니다. 누구나 아는 사실이죠. 그리고 사고차를 샀음에도 불구하고 만족도가 좋아요. 이해가 되시나요? 제 경험에 의해서 저는 만족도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운행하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사고차라고 해도 운행하는데 지장 없고요. 크게 문제될 거 없습니다. 중고차는 수리를 하시면서 타는 거예요. 신차가 아닙니다. 신차도 어느 정도 지나면은 수리할 부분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남이 탔던 차를 가격적인 할인을 받아서 산 중고차가 수리할 곳이 안 생기고 계속 운행만 할 수 있다는 거는 말이 안 되겠죠. 당연히 수리할 곳도 생깁니다. 중고차 딜러인 제가 사고차를 사는 이유 중에서 한 가지는 제외를 시킵니다. 사고차도 정말 심하게 난 사고차가 있어요. 보통 그 기준은 인사이드나 하우스까지 먹은 차량을 큰 사고가 난 차량이라고 분류를 합니다. 저 또한 그 정도로 사고가 난 차량들은 제외시킵니다. 그렇다면은 제가 어느 정도 사고까지 있는 차량을 사느냐?
우선 단순 교체, 제가 영상에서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단순 교체가 여러 건이 있다고 하더라도 뼈대에 관계가 없는 부분, 껍데기 부분이라고 말씀드리는 단순 교체 부분은 무조건 오케이입니다. 그리고 사고가 있다 하더라도 앞 지지대에 사고가 있는 차량, 그리고 뒷 지지대에 사고가 있는 차량, 앞뒤 범퍼를 잡아주는 뼈대죠. 이 부분이 교체가 되면은 당연히 사고차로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저는 여기까지는 괜찮다. 차를 운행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운행해 보니까 문제가 없었다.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해서 주유구 양 사이드 뒤쪽이죠. 쿼터 패널이라고 불리는 이쪽 부분도 괜찮습니다. 여기까지는 괜찮다고 저는 보고 구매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사고가 있는 차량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기분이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사고차라고 해서 기분이 그래서 그런 겁니다. 성능에 전혀 문제 없고요. 운행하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차를 샀을 때 이득 볼 수 있는 가장 큰 게 싼 부분이죠. 얼마나 싸냐 하면은 대형차 같은 경우는 몇백까지도 차이가 나고요. 일반적으로 보통 백에서 이백 정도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 정도 금액이면은 내가 중고차 부품을 어느 정도 싹 바꾼다 하더라도 그 정도 금액이 안 나옵니다. 차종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제가 차량을 운행하면서 정비를 하면서 탄 입장에서 봐서 경험자로서 정비하는데 충분한 금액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고차를 무조건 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자동차는 남한테 과시하는 부분도 있지만 자동차를 사는 이유는 편리성 때문입니다. 편하게 가고 싶은 장소를 가기 위해서 자동차를 산다고 저는 봅니다. 그 기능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사고차 절대적으로 구매해도 됩니다. 단 인사이드나 하우스 차는 빼고 구매하시면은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다고 봅니다. 오늘은 딜러인 제가 사고차를 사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